그렇지만 그때 당시 중대 군인들은 그 할머니를 상당히 많이 의심을 했댔습니다. 근데 거주가 어디 쪽에 있는 할머니냐 하니까 석구 쪽에 있는 할머니가 새벽부터 이제 풀뿌리 캐러 이자 철길 따라서 쭉 나오다가 그 석구 무덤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여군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입니다. 충성! 네, 지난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수로에 대한 비밀 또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수로 신호탄 미스터리 사건. 이 사건은 이젠 지난 지가 20년이 넘었죠. 그렇지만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고 있는 사건이고, 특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저희 중대 오랜 군인들도 그렇고 나중에 경수로 건설단이 들어오면서 우리 중대가 그 중대에서 나간 이후에도 이 사건은 상당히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저희가 지금 신호탄이라 하면 대체로 누가 쓰나요? 네, 뭐 군사 목적으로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신호탄 부분을 상당히 예민하게 저희가 보고 있었습니다. 특히 경비대이기 때문에. 그런데 병사 때 군에 입대하게 되면 특히 저희 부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병정이 좀 독특했잖아요. 저희 병정 같은 경우에는 신병 군인들한테 제일 먼저 뭘 보는 법부터 배워주냐면 별똥별하고 신호탄을 가려보는 법부터 배워줬습니다. 북한에선 별지라고 말했어요. 한국 오니까 별똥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별이 이렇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거를 북한에선 별지 별지 했거든요. 근데 한국 오니까 별똥별이라고 부르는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별똥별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때 꼬리가 짧습니다. 근데 신호탄은 꼬리가 깁니다. 이렇게 포물선을 이렇게 그으면서 뚝 떨어지거든요. 올라갈 때하고 내려올 때가 같이 보여지고, 그냥 별똥별 같은 경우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데 가끔씩 신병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경험이 없다 나니까 별지를 신호탄으로 보고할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신호탄 몇 번 올랐습니다. 신호탄 몇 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에 혼선이 오게 되면 안 되니까 그 보고에 혼선을 없애기 위해서 병사들한테 이 신호탄하고 별똥별이 떨어지는 그 모양을 상세하게 우리한테 교육을 해줬거든요. 1993년 8월에 입대해서 신병훈련 마치고 10월에 중대 처음으로 그 경수로 중대에 배치받으면서 그 경수로 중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위험한 지역이라는 걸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중대 처음에 배치받았을 때 별동별 신호탄 가려보기라던가 다양한 군사학습도 있었고, 그리고 무기, 총, 실탄을 그때 직접 만지면서 잠복근무에 대한 교육도 상당히 그때 많이 받았거든요. 그 해 연말까지는 이게 별다른 큰 문제가 없었는데 겨울에는 신호탄이 잘 안 오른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봄이 되니까 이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한 4월부터인가 그때 시작된 걸로 생각했는데 주말마다 꼭 이 신호탄이 오른답니다. 그리고 주말 아니면 특정일날, 뭐 명절이라던가 이런 날은 반드시 신호탄이 오르는데, 그 신호탄 오르는 게 뭐 한 발이 오를 때도 있고 세 발이 오를 때도 있고 다섯 발이 오를 때도 있는데 그 신호탄이 각양각색이랍니다. 뭐 한 발씩 시간 터울로 한 5분에 한 번씩 한 발씩 이렇게 오를 때도 있고, 그리고 세 발이 뭐 한 5분 있다가 간격으로 세 발짜리가 세 번을 오를 때도 있고, 뭐 다섯 발을 한 번에 다 싸고 그 다음에 안 오를 때도 있고, 그 방식이 좀 다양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신호탄이 발견되게 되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수색을 나갑니다. 이 수색을 나갈 때 AK 소총의 앞에다가 총창을 꽂고, 그리고 나가서 이렇게 풀숲 같은데 이렇게 막 쿡쿡 찌릅니다. 웅덩이가 비슷하다는 데는. 제일 많이 기억난 게 뭐냐면 그 해 요 전 시간에 제가 모그리 간첩 사건 말씀드렸죠. 그 모그리 간첩 사건이 딱 일어나기 전이었습니다. 한 보름 전인가 한 달 전인가 일어나는데 거의 매일 신호탄이 오르는 거예요. <laughs> 이게 완전히 미친 것처럼 거의 매일 신호탄이 규칙적으로 딱 그 새벽 시간에 나가지고 한동안 한 달 동안 저희 중대 정말 발칵 뒤집어져. 새벽마다 지금 수색 나가는데 그 수색 나갈 때면 너무 힘들거든요. 잠복근무 같이 딱 끝나고 탁 들어오면 미처 옷 갈아입을 새도 없습니다. 그럼 이게 범 같은 경우에는 새벽 이슬이 상당히 많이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군복이 막 누누게지고 젖어요. 거기다 바닷바람에 그 소금기까지 해가지고 군복이 뻣뻣해지거든요. 근데 병사 때는 이 옷 갈아입을 여벌이 일단 없습니다. 갈아입을 시간이 없는 것도 있지만 갈아입을 여벌 자체도 없습니다. 그러면 명절 쉬는 날이면 어쩌다가 이 군복을 빨아서 이렇게 놀게 되면 그 시간이 짧게 되면 어떤 때는 젖은 군복 그냥 입고 이렇게 다시 일과생활 참가할 때도 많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새벽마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지금 이 군복이 지금 갑자기 지금 뻣뻣하고 다 젖은 상태에도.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었고, 신호탄이 오르는 것 자체를 왜 저희 중대 더 민감했냐. 제가 이 방송 전에 경수로 흑용광산 사람들이라는 방송을 요 며칠 전에 올렸지 않았습니까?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영상 같은 경우에도 제가 흑염광산 사람들이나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출신 성분이 별로 안 좋은 사람들 위주로 살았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 신호탄하고 지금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신호탄이 오르게 되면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래서 저희 중대 같은 경우는 그 지역 주민들하고 별로 큰 소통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거진 왕래가 많지 않고, 그리고 왕래가 있다 해도 뭔가는 자재 구하고 뭘 구하고 이렇게 주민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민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럴 때는 저희는 계속 강산리 아니면 저쪽에 석구 쪽으로 나갔거든요. 그래서 중대에서도 저 금호 농장 같은 경우에도 크게 많이 나가는 걸 많이 통제했고, 그리고 흑염광산 쪽에는 더군다나 저희가 못 나갔고, 신호탄이 탁 오른다 하게 되면 중대가 아침에 수색으로 쫙 나가는데, 이 신호탄이 주말마다 계속 규칙적으로 나오고 계속 일어나다가 그 머구리 사건이 발견되기 한 보름 전에 정말로 타이밍 기가 막혀서 그날 우리가 신호탄 올린 사람을 잡을 뻔했습니다. 진짜 다 잡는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수색을 나갔거든요. 석훈무럼 쪽에서 신호탄이 발사됐는데, 야 이거는 100% 잡을 수 있다. 그리고 딱 그 시점에 나갈 수, 한 며칠을 기다리다니까 그 시기 모든 무기 장구를 다 차고선 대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날 수색을 조금 일찍이 나가자 이러고 중대장이 지시해서 우리가 일찍 나가기로 했는데, 마침 우리 나가는데 신호탄이 오르니까 우리 눈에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무조건 잡는다 이래가지고 육중대에다 바로 전화를 해서 과수총 분대 전화를 통해서 육중대 보고 석훈무럼 쪽에서 나왔어서 우린 이미 수색 출발했으니까 너네 쪽도 마주 와라 이래서 이걸 양쪽에서 이렇게 조이자, 석훈무럼 그 공간에서 조이자 이랬거든요. 그래서 남성군인 2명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군경분대 남성군인 2명 같은 경우에는 군경 가지고 철길을 따라 쭉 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대 인원 같은 경우에는 송전을 따라서 또 쭉 밀고 나갔고, 그래서 완전히 강산리 무럼에서부터 지금 석훈 무럼까지 우리 중대가 밀고 나가고, 석구역에서부터 지금 석훈 무럼까지는 육중대가 밀고 나와서 양쪽으로 이걸 포위망을 지금 좁혔어요. 근데 끝내 못 잡은 거예요. 근데 딱 할머니 한 분을 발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할머니를 철다리 쪽에서 발견을 했는데, 몸 수색이라거나 짐이나 수색해볼까 이상한 건 하나도 안 나오고 그냥 순전히 풀뿌리 캐러 나온 할머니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때 당시 중대 군인들은 그 할머니를 상당히 많이 의심을 했댔습니다. 근데 거주가 어디 쪽에 있는 할머니냐 하니까 석구 쪽에 있는 할머니가 새벽부터 이제 풀뿌리 캐러 이자 철길 따라서 쭉 나오다가 그 석훈무럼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저희가 있는 동안에 신호탄을 누가 쐈는지를 단 한 번도 발견 못했습니다. 신호탄 쏜 곳은 대체로 석훈무럼 아니면 강산리 무럼 아니면 저희 중대의 그 어인봉. 제가 최초 공개 경수로 비밀이라는 그 영상을 올릴 때 그 어인봉에 대해서 상당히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동굴이 있었다고. 그 어인봉하고 지금 성전 석후무럼 강산리 무럼 위주의 저희 그 수색을 상당히 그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단 한 번도 그걸 발견 못했습니다. 나중에 경수로 건설이 되면서 건설자들이 들어오고 저희 중대가 뭐 새벽 3시에 갑자기 비상소집으로 해서 저희가 그 강산리를 떠나면서 저희가 홍원하고 리원 사이에 저희 중대를 신규 자리를 배정을 해주더라고요. 해안경비대의 특징이 뭐냐면 남성군인들 경비 같은 경우는 대체로 산악지역, 벼랑이라던가 이런 암반이 많은 그런 지역에 배정을 한다면 여성들은 대체로 백사장에다 배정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중대도 그때 당시 백사장에 배정을 받았는데 여기에 와서야 저기 알았습니다. 야, 이 금오리 있을 때 우리 상당히 위험했댔구나. 그러니까 금오리 있을 때만큼 우리 그렇게 수색에 단련받지도 않고, 그러니까 걸핏하면 대대에서 야 수색 나가, 수색 나가, 계속 수색 나가라고 지시 내려오는 거예요. 신호탄이 올라도 우리가 수색 나가는 것만 해도 지금 피곤해 죽겠는데, 근데 틈만 나면 수색 나가래요 계속. 그래서 금오리 당시 그 경수로에 있던 저희 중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때 힘들었댔어요. 많이 힘들게 군사복무했습니다. 근데 홍원 리원 쪽에 오니까 일단 대대 관심사에서 벗어나요. 대대 관심이 완전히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뭐 수색하겠음 수색하고 잠복하겠음 하고 그냥 기본 형식만 갖추게끔 나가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한 6개월, 한 4개월, 5개월 지나서 저희가 부대원들이나 병사들, 그 다음에 지휘관들이 모여 앉아서 수근수근 대기 시작한 거예요. 야, 우리 금오리 있을 때, 금오리가 바로 그 경수로 건설 지금 딱 경수로 위치돼 있는 데가 바로 금오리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금오리 금오리 합니다. 금오리 있을 때 저희, 야, 우리 생각보다 많이 위험했나 보다. 여기는 지금 뭐 완전히 휴양 온 것 같네. 그러니까 뭐 경제적인 상황이 더 안 좋긴 했습니다. 신규 부대다 나니까. 신규로 우리가 지역을 완전히 통째로 옮기다 나니까. 그런데 그 대신 지역 주민들하고, 여기는 정상적인 일반 주민들이니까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이 상당히 많았고, 관리위원회나 이런 데서 막 도와주기도 하고 지역 물자도 많이 들어가고, 저희는 근무 서는 게 너무 편안한 거예요. 첫째로 대대 순찰이나 중대 순찰이 자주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이렇게 너무 우거지지 않다니까 뒤에 공포스러운 감이 없었어요. 그냥 앞에가 백사장이고 뒤에 성전나무가 있다 해도 좀 드문드문이 있어서 그렇게 무서운 이런 성전이 아니었고, 그리고 뭐 봉쇄 구간도 다 허술함이 돼 있고 수색도 거진 뭐 일주일에 한 번 나가면 잘 나가고 한 달에 한두 번 이렇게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모두 이게 긴장이 확 풀리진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 경수로 그 지역이 있을 때가 상당히 우리 위험했구나. 이걸 나중에 저희끼리 회상을 했습니다. 어찌됐든 남이든 북한이든 서로가 군사 정보를 캐는 것은 어찌 보면 국가 간의 가장 기본적인 정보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당시에 그 경수로에서 올렸던 그 몇 년 동안 저희뿐 제가 입대했을 때 특이하게 그렇게 뭐 더 자주 일어난 게 아니고 이게 해마다 꾸준히 있었답니다. 구대원들 때부터. 언제부터 그 시기가 있었는지는 저희는 모르는데 어쨌든 뭐 선배들 때부터 꾸준히 그 신호탄이 계속 그렇게 올랐답니다. 그러면서 그 지역은 아무래도 좀 으스스한데야. 다시 거기 가라 해도 야, 우린 안 가겠다. 그때 구대원들이나 장교들이 앉아서 하는 얘기를 저는 그 당시 병사 때 그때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상당히 경수로 지역이 상당히 우리한테 위험했댔구나. 경수로 신호탄 미스터리 사건. 네, 여기까지 제가 오늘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위험한 당시의 상황을 저희는 오랫동안 많이 기억하지만 지금까지도 그 신호탄을 누가 쏴 올렸는지, 왜 쏴 올렸는지, 어떤 목적이었는지 하는 내용은 북한군에서도 아직 미스터리 사건으로 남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원한 대한민국의 여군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였습니다. 충성!